지금 시각은 아침 6시 22분입니다. 부산의 하늘은 대체로 흐린데 해가 뜨는 그 부분만 지금 맑아서 태양이 마린시티 빌딩 위로 떠올랐습니다. 부산은 바람도 세차게 불고 기온도 뚝 떨어져서 오늘 아침에는 손이 시렵습니다. 이러다가 또 과수 냉해 피해를 입어서 올해도 또 사과니 뭐 배니 이런 게 흉년이 되지 않을까 걱정이 되네요. 오늘 하늘은 흐립니다만은 수평선에 구름이 해무가 없어서 대마도가 지척으로 보입니다. 자, 한번 줌인을 해볼까요? 예, 보이시죠? 저 바다에 저 배같이 떠 있는 게 저기 대마도입니다. 대마도가 여기서 직선거리로 한 50km 밖에 안 된다고 합니다. 저 땅이 우리 땅이었으면 참 좋겠죠. 세종 때 대마도 도주가 걷어달라고 할 때 걷어줬으면 저 땅이 우리 땅이 됐을 수도 있을 텐데 제주도보다 훨씬 가깝습니다. 그리고 일본하고 뭐 중간 지점이라고 하는데 아마 일본보다는 우리나라가 더 가까운 거로 나는 알고 있습니다. 저 대마도 좋은 곳이죠. 오늘 이렇게 바람이 많이 불고 해서 어항에 배들도 나가지 않았네요. 봄 날씨가 이렇게 변덕이 심하니까 여러분도 감기 조심, 건강 조심하시고 늘 은혜 많이 받으시고 웃으면서 기도하며 서로 사랑하고 행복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